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팀장입니다.
네, 오늘 짬을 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이거는 우리 피고 사건이죠.
네네.
네, 2천만 원 이상은 안 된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네.
한번 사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설명 드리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피고 입장입니다. 원고는 30대 남성, 피고도 30대 남성입니다. 편의상 원고의 배우자를 기녀라고 하겠습니다. 원고의 주장입니다. 원고와 기녀는 결혼한 지 7년차 부부입니다. 결혼 전 기녀의 집에서 결혼을 반대하여 어려움이 많았지만 두 사람의 깊은 애정으로 부모님을 설득하여 결혼에 성공하였습니다. 원고와 기녀는 장거리 커플이었는데 결혼과 동시에 기녀가 원고의 직장 문제로 원고가 사는 지역으로 오게 됩니다. 그로 인해 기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타지에서 원고와 생활하게 됩니다. 원고도 자신의 직장 때문에 기녀가 낯선 타지에 내려와 혼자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원고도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다행히 기녀도 잘 적응을 했고 여느 부부처럼 사소한 문제로 가끔 다투기는 했지만 평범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21년부터 원고 회사에서 계약직 직원을 뽑는 채용 공고가 올라왔고 평소 일을 하고 싶어했던 기녀에게 지원서를 넣어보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기녀는 채용에 합격하였고 원고 회사에서 기녀는 계약직 직원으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22년 여름부터 기녀가 예전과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녀는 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원고를 멀리 대했습니다. 친정에 간다고 주말에는 집에 있지 않았고 가끔은 회사에서 술자리가 있어 늦는다며 늦은 시간에 귀가를 했습니다. 그러던 연말에 기녀가 회식 자리에서 늦게까지 집에 귀가하지 않았고 전화도 받질 않아 원고는 걱정되는 마음에 아는 동료에게 물어물어 회식 자리에 기녀가 잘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지인은 약간 얼버무리면서 조만간 피고와 나간 것 같다고 했고 원고는 쎄한 마음에 한달음에 회식 자리에 갔습니다. 자리에는 기녀가 없었습니다. 원고는 미친 사람처럼 그 근처를 찾아 헤매 다녔고 모텔 앞에 서있던 기녀와 피고를 마주했습니다. 원고는 피고를 붙잡았고 기녀는 원고를 말렸습니다. 이로 인한 소란으로 경찰까지 왔고 일단 기녀와 집으로 왔습니다. 원고는 기녀에게 따져 물었고 기녀는 피고와 좋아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잠자리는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원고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 피고와 기녀가 서있던 모텔로 가서 CCTV 화면을 확보하였습니다. 이에 원고는 CCTV 영상과 기녀의 자백, 후에 피고와 통화하면서 피고가 잘못을 인정한 내용을 녹취하여 증거로 제출하였고 기녀와 피고를 상대로 8천만 원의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합니다.
네, 이게 너무나 좀 돈이 크게 좀 청구를 했던 사건이었어요.
네네.
이게 자신의 배우자를 상대로 이제 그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하면서 우리 의뢰인은 피고 2로 넣었던 어떻게 보면 상간남 사건인데 공동하여 8천만 원을 지급하라라고 이제 위자료를 청구를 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그 얘기를 했었냐면은 모텔 앞에 서 있었다. 지나가다가 우연히 서가지고 이제 이야기했다라고 좀 얘기를 했고요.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뭐 기녀와 우리 피고 둘 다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 원고가 생각하듯이 그렇게 적극적인 관계로 나갔던 것은 절대 아니다. 그런데 이제 모텔 안쪽으로 좀 들어가는 게 조금 영상이 확보가 돼가지고 이 정도면은 뭐 모텔 안에도 모텔 방 안에 들어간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판사님께서 판단을 하시고 이제 위자료를 내렸던 거죠.
아무튼 우리는 그 뭐도 주장했었냐면은 원고와 기녀, 이제 원고와 원고 배우자, 즉 우리 소송에서는 원고와 피고 1이 정말 정상적이고 화목한 부부 사이가 아니었다는 점을 계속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원고가 정말 술자리 좋아했고 그 원고 사는 쪽으로 오면서 시부모 모시면서 이렇게 살았는데 시부모와의 갈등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은 이제 자신의 취미생활 즐기면서 그냥 뭐 혼자 있게 두거나 그랬다. 갑자기 저도 좀 뜨끔하네요. 저도 저희 취미생활을 즐기느라 <laughs> 와이프를 혼자 좀 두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로 인한 갈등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이제 분가를 했었고, 분가를 했음에도 이제 갈등이 해소되지 않아가지고 이제 기녀가 집을 나와가지고 별거를 하게 되었다. 우리가 이제 그 얘기를 그 피고 1로부터 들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재판 기간에 원고가 그냥 이혼을 하면 되는데 뭐 우리 피고 2 그리고 자신의 배우자인 피고 1을 이제 인사팀에 감사 요청을 해가지고 저희가 징계를 좀 크게 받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인사고과에 기록이 되기 때문에 정말 큰 피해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부정행위에 대한 증거가 부족하다. 그 다음에 모텔 앞에 왜 서 있었는지 그런 부분을 좀 충분한 스토리로 좀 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고, 또 피고가 원고에게 그 사죄를 했던 부분은 이제 뭐 오해를 사서 미안하다 이 정도의 취지였지, 내가 당신 배우자랑 뭐 성관계를 했다든지 아니면 뭐 부정행위를 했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사과는 아니었다라고 저희가 충분히 읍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도 좀 안타까우니까 조정을 몇 차례 해봐라 이러면서 계속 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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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불성립이 됐고요. 성립이 되지 않았고 결국에 판결로 갔고, 판결문은 어쨌든 이제 피고 1과 피고 2가 연대해서 공동해서 3천만 원을 이제 주는 쪽으로 나왔는데, 요즘은 이제 판결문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피고 1이 원고에게 3천만 원을 줘라 라고 나오고, 그리고 피고 2는 그 연대해서 피고 1과 연대해가지고 공동하여로 요즘 바뀌었습니다. 공동하여서 그 3천만 원의 돈 중 2천만 원을 원고에게 부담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그 원고가 자신의 배우자에게 3천만 원을 받으면 모든 게 끝나요. 그런데 3천만 원이 없다 그러면은 피고 2에게는 2천만 원을 땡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피고 1에게는 남은 돈 1천만 원을 땡길 수가 있겠죠. 그럼 피고 1에 돈이 없으면은 그 1천만 원 못 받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결국에 피고 2는 2천만 원을 부담하게 되는, 여기서 이제 또 저희가 구상금과 관련해 가지고 또 나중에 법리가 좀 정립이 돼야 될 게, 그러면 이 불법행위, 공동불법행위에 대한 금액은 3천만 원이냐 뭐 얼마냐, 이게 되게 좀 궁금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2천만 원을 원고에게 주고 1천만 원만 그 원고 배우자에게 구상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전체 금액인 3천만 원이 공동불법행위다 그래가지고 1,500만 원을 구상을 할 수가 있는 건지, 이것도 조금 구상금 소송에서 좀 법리가 정립이 돼야 되는데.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이렇게 원고가 가끔씩 1억, 2억 아니면 뭐 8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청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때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잘 대응하면은 줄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소송 과정이 굉장히 길었는데 좀 시원하게 저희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만 피고도 2천만 원 또는 뭐 자신의 그 이제 피고 1에 대한 돈까지 다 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 뭐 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기억나는 사건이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요즘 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진짜 건강이 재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제가 요즘 너무나 몸이 아프고 있어요. 장염에 지금 근육통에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저는 지금 영상을 찍고 또 도수치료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